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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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에 열린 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은 열린 문을 침노에 들어갑니다. 주님, 하나님을 뵙고 하늘 예배에 참석하기를 원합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야곱에게, 이사야에게, 에스겔에게, 스데반에게 보여주셨듯 이 시간 요한에게 보여주신 이후에 될 일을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사모함으로 따라갑니다. 주님, 나팔 소리와도 같은 큰 음성으로 이리로 올라오라 하실 때 성령으로 이끌리는 감동을 주시옵소서. 오 주여, 성령의 운행으로 말미암은 삼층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휘장 찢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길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오 할렐루야. 아버지 영광의 그 보좌, 녹빛 벽옥 같은 생명의 광채와 홍보석 붉은 구속의 빛으로 비추시는 그 보좌, 보좌 주위에는 언약의 무지개로 두르셨습니다. 오 주님, 변치 않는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십니다. 그 보좌를 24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금면류관을 쓰고 둘러앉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동역자로 맡기신 통치를 행사해 왔음입니다. 주여, 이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주님이 오시면 12 제자와 이기는 자들에게 그 통치권이 공식 위임될 것입니다. 오 나라 연달아. 그래서 주여, 그 24장로 천사 장로들은 면류관을 내려놓습니다. 주여, 요한이 그것을 본 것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제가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12 제자와 이기는 자들에게 그 통치권이 공식 위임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셔서 사람을 천사보다 높이심을 찬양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 주여, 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경륜 앞에 감사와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보좌에서는 번개와 음성과 천둥 소리가 납니다. 죄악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심판의 보좌입니다. 경륜을 완성하실 터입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루시옵소서. 하늘에서 이루신 뜻 땅에서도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보좌 앞에는 7배 강화된 빛으로 하나님의 완전하신 일곱 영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보여주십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그 원광의 역사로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가려질 것입니다. 오 할렐루야. 이는 불과 생수, 바람과 비둘기, 기름과 빛과 구름의 역사이며 진리의 영, 생명의 영, 능력의 영이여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시며 예수의 영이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영의 역사이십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주님의 공생애, 그 주의 신, 지혜의 신, 총명의 신, 모략의 신, 재능의 신이며 지식의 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성령의 역사입니다. 주님, 완전하신 하나님의 역사여, 성삼위 하나님의 아름다운 순환이여, 그 사랑과 공의를 오늘도 찬양드립니다. 주여, 내일도 찬양드릴 것입니다. 영원히 영원히 찬양드려도 다 찬양드리지 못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아버지 완결의 역사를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는 변개함이 없으십니다. 한 말씀도 이루어지지 않으심이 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에 경배를 드립니다. 찬양을 드립니다. 죽음보다 강한 그 사랑 안에 주여 제가 포함되고 우리가 포함되어 있음에 영원히 감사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예배 속에, 저의 예배 속에, 삶 속에 하나님의 일곱 영의 역사가 힘있게 활동하시기를 원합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소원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아버지 느끼게 하여 주시고 더 체감하게 하여 주셔서 드러남이 아버지 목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제 우리 영혼 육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극명하게 드러나셔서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빛을 비춰 주시옵시고, 삶의 모든 지경마다 비춰 주시옵소서. 주여 내면의 모든 혼의 지경마다 주여 다 비춰 주시옵소서. 이루시옵소서. 주님, 이제 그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심판의 바다가 있음을 보이십니다. 이 바다를 건널 때 죄들은 투명하게 다 비춰질 것입니다. 죄가 있는 자는 보좌 앞으로 갈 수 없습니다. 이 유리바다를 건너지 못하는 자는 불의 바다를 통과해야 보좌 앞에 이를 것인즉, 오 주님, 이 천상의 예배의 어린 양 예수 그 구원하심을 찬송하고 찬송합니다.
보좌 주위의 네 생물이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성삼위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여, 그 찬송에 합세해서 찬송하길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하나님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의 완전하심을 찬송합니다. 계획하신 뜻이 주님 다시 오셔서 완성하시고 그 아버지 몸체된 성전을 완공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성소를 완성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지성소의 총합편이 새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겠습니까? 주님, 피조물의 대표자들이 찬양합니다. 사자 같은 들짐승의 대표, 송아지 같은 가축의 대표, 인류의 대표인 사람, 또 조류를 대표하는 독수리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은 온 피조물을 위한 구원이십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앞뒤에 눈이 가득하여 모든 만물을 감찰하는 눈으로 찬양합니다. 주님, 피조물들이 주여 영광의 자유에 이르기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아버지 오늘도 간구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에게 보이신 스랍 천사와 에스겔에게 보여주셨던 그룹 천사와의 결합인 듯 여섯 날개가 있습니다. 보좌 앞에 하나님을 모시고 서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위한 스랍과 그룹 사이에 그룹을 타고 다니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그룹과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찬양하는 영광의 예배의 광경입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정말로 주여 그 영광스러운 보좌에 나아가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계시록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 천상의 예배의 장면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중심에 아버지 그러한 천국의 내 집과 아버지 내가 누릴 영화를 아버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여 이 삼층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예배에 참석하기를 원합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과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을 주여 아버지 하나님 새 우주의 도래를 주여 찬양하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만하여 안달하여 하소서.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24 천사 장로들이 면류관을 보좌 앞에 반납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받아서 행사해온 다스림의 권세를 내려놓습니다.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이기는 자들에게 그 권세가 위임되니 주여 감사합니다. 이들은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찬양합니다. 구속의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주를 통치하며 다스려온 감사를 드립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주의 뜻 안에서 운행하신 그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들이 24장로의 그 찬송 속에 구속의 은혜가 없음을 보며 천사 장로들이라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봅니다. 주여 아버지, 계시록에서 들려오는 24장로들의 5번의 찬양을 듣습니다. 하나님, 주여, 이들은 또 하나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를 받아 인뗄 자격이 있는 어린 양을 찬양합니다. 주여, 인을 뗄 자는 어린 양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12지파의 하나님의 입맞은 14만 4천 명과 흰옷 입은 종려나무 가지 든 이방인의 구원을 찬양합니다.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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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또 주의 나라와 주의 영원한 통치를 선포하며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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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그들은 바벨론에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내린 심판과 멸망을 바라보며 아멘 할렐루야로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경륜의 완성을 우리도 함께 찬양드립니다. 저여 아버지, 제가 오늘도 찬양드립니다. 아멘. 주 오셔서 이루실 일을 미리 보며 찬양드립니다. 할렐루야. 바벨론의 멸망으로서 인류의 죄든 실상을 하나님의 실상으로 구원하시며 의인들과 순교자들의 피해 호소를 들어주신 아멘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높여 찬양드립니다. 영원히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 주여, 우리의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들으시며 기도를 위해 이름을 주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천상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린 양 예수님, 휘장 찢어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창세전 아버지와 함께 계신 영화로서 영계와 우주의 비밀을 여신 우리 주님, 영원히 피조 세계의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손에 못자국을 만져봅니다. 파인 발등에 손을 넣어봅니다. 주님, 찔리신 머리에서 흐르는 사랑의 보혈을 맞습니다. 그 사랑을 오늘도 헤아려 봅니다. 휘장 찢어 열어놓으신 보좌 앞으로 오직 그 보혈의 사랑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그 오른손에 들고 계신 책 안팎에 글이 쓰여졌고 일곱 도장으로 봉해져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의 신비의 책이 공개되지 못한 모습입니다. 오 주님, 힘있는 천사의 외침을 듣습니다. 누가 상천하지에 이 책에 인을 펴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능히 없었습니다. 요한은 울었습니다. 크게 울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도 울게 하소서. 크게 울게 하소서. 인봉을 떼놓으신 이 마지막 때, 이 계시의 말씀에 인이 떼어지도록 울게 하옵소서. 울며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창세전 아버지의 뜻, 그 우주의 비밀과 영계 속에 하나님의 경륜을 다 읽게 하옵소서. 깨달아 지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보좌를 탐한 배반의 천사 루시퍼로 비롯된 우주의 모든 문제, 세계의 문제, 사단과 죄를 해결할 하나님의 대책으로 순종의 제사를 자원하신 어린 양 우리 예수님, 주께서 죄 없는 피의 육신을 입고 오사 죄와 사단을 십자가로 참패시키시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죽음에서 건져주신 은혜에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은혜, 이 사랑에 아버지 하나님, 이 첫사랑 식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앞에서 눈물이 마르지 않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요한이 울 때 장로 천사가 말합니다. 울지 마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니, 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승리로 우리가 영생 영광의 길을 얻었습니다. 보혈 흘려 사단의 죄 문서를 무효화시킨 십자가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만이 이 책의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다윗의 근본이요 뿌리이신 어린 양 우리 예수님께서 보좌와 네 생물과 천사대표 장로들 사이에 서 계신 모습이 보입니다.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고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습니다. 오 할렐루야. 우주의 완전한 시력으로 우주와 세계와 역사와 만유를 주관하시며 <clears throat> 모든 것을 보시고 사람의 심령 골수를 꿰뚫어 보시는 일곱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십니다. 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어린 양으로 완전한 승리의 일곱 뿔을 갖고 계신 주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오른손에서 책을 받아 그 인을 떼기 시작하십니다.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거문고와 향이 가득 담긴 금대접을 가지고 어린 양 앞에 엎드리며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천국의 찬양입니다. 이기는 자들의 노래입니다. 오 주님, 주님께서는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죽임당한 어린 양은 사람들을 그 피로 값주고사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사 영원토록 땅에서 왕노릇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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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모든 피조세계 모든 만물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고 찬송하니 네 생물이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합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들려오는 이 노랫소리는 큰 천둥소리와도 같습니다. 네 생물들과 24장로들과 그들을 둘러싼 만만이여 천천의 천사들의 찬미의 합창소리입니다. 오 주님, 하나님의 보좌에는 아버지 100만 명의 천사가 시중들고 그 천군 천사는 보좌 앞에 1억 명의 천사가 있으며 보좌의 오른쪽과 왼쪽에는 무수한 하나님의 천사 군대가 도열하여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봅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그렇습니다. 악도 없고 죽음도 없고 병도 죄의 바이러스도 다 사라진 그날, 주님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신성한 재판이 완결되는 그날, 모든 우주의 별들과 은하계 피조세계에는 정령 완전한 화음과 곡조와 진실의 노래, 하나님과 어린 양께 올려드리는 우주적인 찬양이 계속될 것입니다. 한시도 아버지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 오 주여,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그 생명의 축제가 계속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루시옵소서. 주신 남은 시간 지상의 삶 속에서도 이 예배를 익혀가길 원합니다. 이 천상의 노래를 익혀가길 원합니다. 그 가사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곡조를 작곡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숨결의 작곡을 담아 주시옵소서. 모든 형편을 넘는 감사와 평강으로 하나님의 안식 안에서 새 노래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14장에 시온산에 오른 그 아버지 신부들의 찬양의 새 노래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자는 결코 배울 수 없다고 하셨는데 그 새 노래를 이 지상에서 익혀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찬양으로 익혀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통변의 아버지 가사로 익혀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숨결에 맞는 곡조로 아버지 하나님 작곡하여 익혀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층천에는 부활 승천에 올라간 성도들이 아직 없음을 봅니다. 오 주여 그렇습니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아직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곧 주님 오시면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 부활할 것입니다. 살아남은 자들도 부활 승천에 공중에서 주를 만나 주여 그때 주의 얼굴을 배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아버지 결산대에 설 것입니다. 그 이후 천년왕국을 지나 지구가 소각된 후 백보좌 심판을 마친 후에 영원 불못에 악마가 투옥되어 아버지 우주의 지구의 아버지 세계의 문제가 아버지 완결 마무리되면 오 주여 죄의 근원이 다 사라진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 그 삼층천 종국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도성이 오 주여 하나님의 도시가 아버지 하나님 신부가 신랑을 위해 단장함 같이 내려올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 영원 무궁히 영생 복락을 누릴 것입니다. 해달별의 영광으로 신부의 품격이 주어질 것이요 왕과 제사장으로서 위격이 주어질 것입니다. 만국 백성들을 위해 우주 만국의 왕들이 성을 출입할 것입니다. 만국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은 생명나무 잎사귀를 먹으며 소성되고 또 소성될 것입니다. 오 주여, 믿음으로 바라온 실상, 그 궁극의 아브라함이 바랐던 한 성, 주여 그 세계가 그 하나님의 생명의 세계에서 우리는 모든 하나님 앞에 천박함과 불손함을 다 벗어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사망과 지옥과 모든 죄도 불못에 다 던져진 이후에 하나님의 품위와 하나님의 그 신성한 교양에 참여할 것입니다. 온전히 참여하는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의 그 인격에 온전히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오 하나님의 신성의 세계여, 신성에 참여하게 하신 자의 영광이여. 오 주님, 주님의 시간 천년이 하루같이 하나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신성에 더 참여되어 주님을 뵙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경건으로, 그 인품으로 아버지 오늘도 단장해 주시옵소서. 실로 복된 이 길, 이 영원 차원의 하나님의 책을 읽게 하시고 영원 차원으로 아버지 격상시켜 주시는 이 인간에게 주신 이 은혜, 이 사랑, 이 아버지 엄청난 위격을 주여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도대체 무엇이간데 이처럼 사랑하셔서 주여 주님 십자가 지어서 아버지 피로 사서 아버지 이렇게 구원해서 가족 삼아 주시고 아버지 신부 삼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추수의 첫열매 삼아 주시고 성전 건축의 완공을 모두 아버지 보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까? 주여 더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반듯하게 아버지 철저하게 성경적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본 것 아니요, 내가 느끼는 것 아니요, 주님이 아버지 말씀하시는 아버지 구약에 이사야가 보았고 에스겔이 보았고 미가야가 보았고 다니엘이 보았고 스데반이 보았고 요한이 보고 있는 이 아버지 천상을 아버지 지극히 성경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기록해 주신 대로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주에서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너무도 감사합니다. 영광의 이 은총 창세기에서 다 이루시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사 완성해서 아버지 뜻 하늘에서 이루신 같이 이 계시의 완성 아버지 하나님 21장으로 아버지 땅에서도 아버지의 뜻이 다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때 비로소 출애굽기에서 시작하신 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한 주관자가 되어서 장막이 함께 거하고자 하시는 그 장막절의 완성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 이루시옵소서. 아버지 땅에서도 이루시옵소서. 주님 오시기 전에 많이 많이 이루시옵소서. 주님의 완결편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다 이미 다 이루신 아버지 이미 다 하나님의 영원선상에서는 이미 다 이루신 그 하나님의 도성을 보게 하심입니다. 요한이 본 것처럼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도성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천상의 예배에 참여하게 하시고 주여 믿음의 실상으로 완공된 그 황금성 새 예루살렘 보석성 아버지 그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부의 도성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렇습니다.
주여 금은 보석 아버지 진주로 꾸며진 그 성입니다. 이것을 아버지 모방하고 아버지 이것을 거짓으로 아버지 하나님 짝퉁으로 아버지 하는 바벨성의 모든 것, 아버지 바벨론의 이 모든 슬로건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다 찢어질지어다. 다 멸망될 것을 믿는다. 오 주여, 주님이 하실 일입니다. 주님 많이 오직 빼어 닮은 보석 인격으로 성전 건축의 완공을 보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저도 아버지 한 돌이 되어서 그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성전에 주여 아버지 연결되길 원합니다. 주님 연결되길 원합니다. 한 신부 세마포로 지어지길 원합니다. 주여 한 신부 그 하나의 주님의 지체의 신부로 그 아버지 세포로 주여 많은 자들과 아버지 하나님 마음 그 성전 안에 거할 곳이 많아서 주님 다른 모든 자들의 이웃의 쉼이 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주님을 맞기 위한 아버지 신부의 연합을, 아버지 그 사랑의 연합을 실천하는 아버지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만을 원합니다. 너무 많이 부족합니다. 주여 아버지 역부족입니다. 사랑의 용량도 부족하고 믿음도 부족하고 실천력도 순종의 실천력도 부족합니다. 주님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주 성령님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많이 빼어 담고 싶습니다. 보석 인격이 되고 싶습니다. 성전 건축의 완공을 보게 하옵소서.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진선미의 사랑에 주여 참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두 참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사모하는 자들은 모두 참여하게 하시고 저의 기도 속에 있는 자들 모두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주여 날마다 성령의 생각과 일이 나의 생각과 일이 되기를 소원하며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